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무더위가 다가오면서 정말 걷기만 해도 아주 그냥 땀이 삐질삐질하고 스트레스가 그냥 쌓여버리는 아주 즐거운 아주 빌런 같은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이런 무더위에도 항상 찾아오는 그런 시즌이 있습니다. 어떤 시즌이냐? 바로 이 장마철! 정말 비가 정말 끊임없이 내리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진짜로 막 비가 온다고 했는데 안 오고
온다 했는데 안 오고, 온다 했는데 안 오고.
아주 그냥 예측 불허야 이놈의 장마! 아무튼 이런 무시무시한 장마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국TV가 매년마다 진행하는 것 같은데 바로바로 특이한 우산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특이한 우산 이런 것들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우산 구입하실 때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특이한 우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꼬구리. 자, 첫 번째로는 고글 우산입니다. 자, 이 고글 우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비가 세로로 내려야 되잖아요. 위에서 아래로.
중력의 법칙, 만유 인력의 법칙이면 이는 뉴턴의 법칙에 의해서 위로에서 아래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가끔 바람과 동반한, 태풍과 동반한 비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내립니다. 놀랍게도. 그런 상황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눈 앞을 가릴 수밖에 없어요, 우산으로다가. 그러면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앞에 사람이 지나온다, 아니면 뭐가 장애물이 있다 그러면 부닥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 아주 불상사를 방지하고자 이런 고글 우산이 나왔더라고요. 자, 일단 생긴 거는 이런 식으로 일단 밀리터리 느낌, 군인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끝에가 지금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이거 왜 이렇게 각져 있어? 오, 이거 세워지는 건가 보다. 그래, 이런 거 기능 좋지. 아우! 자, 한번 까보도록 하죠. 오호! 와, 이거 뭐야! 아, 이게 이래서 고글 우산이구나. 진짜로 고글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생겨있네요. 이래가지고 이제 우산을 쓰고 다닐 때도 앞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요거 덕분에. 근데 요런 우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실제로 쓰는 모습을 봐야지 여러분들이 이게 좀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국TV가 미니 상황극을 준비를 했습니다. 상황극 보시죠.
비 오는 날 우산을 쓸 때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죠? 시야 확보를 위해 우산을 높이 들기 때문에 젖는 어깨, 그리고 좁은 시야로 인한 외부 충돌. 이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고글 우산. 고글 우산은 우산 자체의 시야 확보로 굳이 우산을 높이 들 필요도 어디에 부딪힐 위험도 없습니다. 고글 우산.
자, 두 번째로는 컵홀더 우산입니다. 우리 인간이 손에다가 가장 많이 들고 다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음료수랑 커피입니다. 한쪽에다가 이제 딱 들고 다니면서 근데 그렇게 먹는 순간에 갑자기 레인, 갑자기 비가 쏟아진다. 그러면 이제 손 두 개가 한쪽은 우산을 들고 한쪽은 이렇게 커피를 들고 있기 때문에 남는 손이 없어가지고 다른 일을 못 하잖아요. 그런 거를 대신해줄 컵홀더가 달린 우산 되시겠습니다. 야, 요거는 진짜 꿀템이다. 요 끝에 부분에 이런 식으로 컵홀더가 이런 식으로 아주 기똥차게 아주 둥그렇게 달려있는 모습을 보이고요. 자, 그리고 뭐 윗부분에는 그냥 우산이에요. 약간 스타벅스 느낌 색깔로 된 우산이고요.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그렇다면 여기 컵홀더 부분에 과연 음료가 잘 꼽아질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음료를 하나를 준비를 했거든요. 자, 여기다가 오! 자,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우산 쓰고 가다가 목마를 때 딱 다시 꽂아주고, 그리고 또 한 손이 남기 때문에 다른 일을 할 수가 있겠죠. 뭐 게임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핸드폰을 한다든지 아니면 친구 뺨을. 요것은 진짜 뭐 직장인 분들이나 이렇게 손에다가 음료수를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꿀템이 될 수가 있겠네요. 근데 뭐 이것도 실사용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어디서요? 상황극에서요.
비 오는 날 출근하시는 얼죽아 분들에게 큰 고난이 있죠? 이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컵홀더 우산.
Hello, 석유 1톤 오케이. 식용유 no.
컵홀더 우산.
구독, 좋아요, 찡긋.
자, 세 번째로는 바퀴 우산입니다. 바퀴 우산. 일단 이름부터가 뭔가 굉장히 쓸데기 없는 그런 <laughs> 제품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근데 이 친구는 놀랍게도 여기 끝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끌고 다니면 돼요. 근데 되게 부드럽다. 약간 롤러브레이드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애기들은 이제 아무래도 키가 작기 때문에 이런 거를 우산 같은 걸 들고 다닐 때 이제 막 이렇게 끌고 다니는 그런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친구들이 쓰기엔 정말 좋긴 하겠다. 아, 그러고 보니까 좀 색깔 자체도 약간 어린 친구들이 가지고 다니기에 좋은 색깔로 이런 식으로 아주 컬러풀하게 되어 있네요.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네. 아이들이 쓰던 거 맞네. 너무 귀여운 사이즈의 그런 우산이네요, 여러분들. 안쪽 모습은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생겨 있습니다. 아주 시꺼매가지고 햇볕이 전혀 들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우산 살 같은 경우에도 약간 컬러풀하게 노란색을 섞어가지고 상당히 귀여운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실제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것도 상황극으로 보시죠.
비 오는 날 우산을 들고 다니기 귀찮으신 분들이 있죠?
진짜 너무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렇게 누워있는 것도 하기 싫다.
여보세요?
꾸가 엄마야. 오늘 연기 엄마랑 데드리프트 해야 돼가지고 좀 늦어. 그러니까 밥 해먹어. 근데 집에 쌀이 없어. 그래서 옆에 마트 가가지고 간단하게 그 쌀 두 가마니만 사와. 그리고 오늘 밖에 비 올 수도 있다니까 우산 갖고 나가. 사랑해 우리 아들.
알았어요. 아, 귀찮아. 아, 귀찮아.
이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퀴 우산.
아, 비 온다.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바퀴 우산.
자, 다음으로는 스탬프 우산 꽂이입니다. 자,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우산은 아닌데 약간 우산 꽂이, 뭔가 우산에 관련된 꿀템인 것 같아서 구입을 해왔습니다. 사실 우산에 관련돼서 좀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불편한 게 이런 게 있죠. 우산 만약에 꽂이가 없거나 요런 상황, 우산을 이제 바닥에다 그냥 눕혀놓거나 아니면 벽 같은 데가 이렇게 기대가지고 놓곤 하는데 이제 그게 갑자기 중심을 잃으면서 후락, 그거를 방지해주는 우산 꽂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귀여워! 뭐야 이거?
일단 재질 자체는 굉장히 두터운 고무 재질로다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요 끝에는 이제 구멍이 달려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우산을 꽂아가지고 뭐 이렇게 세워놓는다. 요런 건가 봐요. 이게 여기 꼽힌다고? <laughs> 아! 요 구멍을 왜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놨어요? 오, 됐다. 자, 과연 세워질지. 자, 3, 2, 1. 중심을 잃으면서 후락! 뭐야 이거! 아, 이게 여기 보니까 비 오는 날 젖은 우산을 테이블 위에 걸쳐 보관할 때, 아니면 걸어갈 때마다 귀여운 고양이 발자국을 남기고 싶을 때 고양이 스탬프를 이용하세요. 아, 그런 용도였구나. 잠깐만, 고양이 발 찍어진다 그랬지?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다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핫! 짠! 핫! 짠!
나니?
핫! 짠! 안 되죠!
젖은 우산을 들고 다닐 때 실내에 우산꽂이가 없다면 우산 두기가 힘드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스탬프 우산. 그런데 여러분들, 왜 우산들은 이렇게 안 만들고 끝을 뾰족하게 만들었는지 아십니까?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스탬프 우산.
자, 마지막으로 초미니 우산의 정확한 건 아니지만 이꾹TV가 알고 있는 한 세상에서 가장 작은 우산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와, 퀄리티 뭔겨! 자, 일단 자세히 보여드리자면은 요 끝에, 와, 우산 꽂이 부분이 아주 끝에가 아주 기가 막히게 쇠떼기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우산 몸통 부분이죠. 몸통 부분은 까만색 우산으로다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진짜 놀라운 게 요 손잡이입니다. 손잡이가 퀄리티가 진짜 예술이야. 와, 지금까지 나왔던 우산 중에 가장 고급스러워요, 재질은. 자, 한번 펼쳐보도록 하죠. 3, 2, 1. 와, 이야, 요 안쪽에 우산 살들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실제로 여기를 딱 이렇게 눌러주면 싹 접히고 싹 하면 펼쳐지고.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오. 여러분들도 퀄리티가 좋다고 생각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증거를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것도 또 상황극 안 볼 수가 없겠죠. 초미니 우산 상황극 보시죠.
언제 어떻게 내릴지 모르는 비로부터 당신의 소중한 명품을 지키고 싶으신가요? 이런 분들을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초미니 우산. 초미니 우산.